한국인들이 가장 사랑하는 여행지 가운데 한 곳이 바로 일본인데요. 이 여름 휴가철을 맞아서 여러 곳으로 떠날 텐데 이 일본으로 가는 여행객만이 반토막도 아니고 3분의 1토막이 났다고 합니다. 공항에 실제로 한번 가봤습니다. 여름 휴가를 떠나는 사람들로 인산인해를 이루고 있는 인천국제공항. 그런데 일본행 비행기를 타러 가는 입국 수속장과 동남아행 비행기를 타러 가는 입국 수속장이 대조를 이뤘습니다. 오사카로 가는 항공사의 입국 수속을 받는 곳은 보통은 길게 줄이 늘어져 있을 법한데 5팀 이내를 계속 유지하면서 텅텅 빈 모습을 보였고요. 반면 동남아시아로 가는 입국 수속장은 사람들로 발 디딜 틈이 없었습니다.
갈 사람은 가고 안 갈 사람은 안 가고. 저는 방사능 뭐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해서 안 갑니다.
일본 여행은 이왕이면은 안 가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하고는 있어요. 그래서 처음부터 아예 휴가 고려지에 있지 않았어요. 처음에는 뭐 원전 사태나 이런 것도 조금 걱정은 됐고, 지금은 이제 또 불매운동 때문에 더 이제 거부감이 커지게 된 것 같아요.
이게 신규 예약이 정말 많이 안 들어오고 있는 거죠. 이렇게까지 가시적으로 떨어진 적은 없었죠. 사실 뭐 중국이랑 동남아는 평소 대비 한 20%에서 30%까지 소폭 올랐다고 해요.
일본의 한국인 방문이 줄어들게 되는 게 왜 문제가 되냐면요. 일본의 해외 방문객 중 한국인이 24%를 차지합니다. 해외 방문객 4명 가운데 1명인 셈이죠. 일본 아베 총리는 경제를 활성화시키겠다면서 관광업에 상당히 많은 신경을 쓰고 있고요. 실제로 지난해 OECD 보고서를 보면 일본 관광산업 종사자는 9.59%를 차지하는데요. 관광대국인 터키보다도 높은 수치죠. 특히 우리나라 사람들은 일본의 대도시뿐만이 아니라 이 소도시로 여행을 가는 특성을 보이는데요. 이 일본의 소도시들은 관광업으로 먹고 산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런데 한국인이 가지 않으니까 바로 타격을 입을 수 있는 거죠.
관광이라는 것이 바로 연관 산업에 영향을 미쳐요. 음식점을 예를 든다면은 그 식재료가 그 지역 산업들하고 바로 연관된 부분이 많거든요. 그 농산물 또 관련되는 그 식자재가 굉장히 많아요. 이게 파급 효과가 지역 골고루 이렇게 퍼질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를 갖고 있어요.
이미 일본 언론에서는 우리 한국인 관광객들이 일본 여행 보이콧을 하면서 현실화된 타격을 보도하고 있습니다. 한국인 관광객이 확 줄었다는 보도부터 소매점에서 그 액수가 상당히 줄었다는 보도까지 나오고 있고요. 정부가 목표로 했던 내년 4천만 명이라는 관광객 목표치도 이루어질 수 없을지도 모른다고 우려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에 수출 규제 조치를 한 장본인인 아베 총리는 2020년에는 외국인 관광객 4천만 명, 2030년에는 6천만 명을 목표로 했는데요. 올림픽, 세계박람회 등 굵직굵직한 글로벌 행사를 앞두고 있죠.
그런데 한국인들이 안 가게 되면 당연히 목표에 차질이 생길 거고 여론도 악화되겠죠. 일본 여행 보이콧으로 일본 소도시의 관광산업이 악화될수록 이 관광업, 농수산업 관계자들도 아베 총리를 지탄할 가능성은 점점 커질 겁니다. 우리 스스로가 폭주하는 아베를 막을 수 없다면 우리 행동을 통해서 일본 사람들이 아베 총리를 막을 수 있다는 것. 이게 바로 일본 여행 자제의 가장 큰 목적이겠죠. 일본 경제에 타격을 주는 것만큼 우리 관광산업에도 악영향을 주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정말 안타까운 일인데요. 이 일본의 수출 규제 조치로 양국의 경제를 갉아먹고 있다는 것. 아베 총리만 모르는 걸까요? 제발 아베 총리가 정신을 차렸으면 좋겠습니다.